조계현 교수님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제 이 구 쳤습니다. 퍼스트 길어봤습니다. 라이트 앞에 안타입니다. 먼저 안타 홈인 조계현 역시 강공
아, 서력을 합니다. 일단
쳤습니다. 숏땅볼 숏 과연 잘 잡을까? 빠졌습니다. 빠졌습니다. 숏 안쪽 홈으로 홈 홈인 동점 동점입니다.
십이 회까지 일 대 일로 비겼어요. 다시 이제 재경기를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예.
자, 그래서 바로 다음 날 재경기를 하나요?
바로 다음날 재경기를 나이트 경기로 합니다.
네. 아.
안성수 투수 지금 사력을 다해서 전력 투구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북일고등학교 입장에서는 역시 그 안성수 선수 혼자 마운드를 지켜야 된다.
자, 이 투수들이 또 나왔어요.
날렸다가 도망간 것이 내 안타가 되고 말았어요.
이게 참.
철원입니다. 우리 안성수
<laughs>
이제 후속판 사 번 타자입니다.
투수.
네, 안성수 투수가 또 나왔고, 지금 이제 삼 회 말부터 보이는데 초반에 점수가 많이 났어요.
다시 주자 일 루에 나갔습니다. 군산의 찬스.
많이 났어요.
네.
예, 예.
어, 확실히 뭐 투수들도 좀 지쳤고.
아, 이 또 데드볼이 나오는군요.
네, 십파이 피치드 볼이 되나 보죠. 공을 놓는 순간에 바깥쪽으로 에, 공을 갖다 컨트롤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체력이 떨어질 때 저런 상황이 많이 나오죠.
네네. 네, 언더셔츠를 저, 네.
네, 왜냐하면요, 마운드상에서 이제 자꾸 살갗을 비벼주게 되면은 공에 뭔가 이거 부정투구가 될 가능성이 있다.
네네.
네, 이런 것을 세워, 최화영 일루루심이 이제 경고를 준 거죠.
안 돼, 안 돼.
자, 요 얘기 잠깐만 들어볼까요?
안 된다고.
공을 던져가지고 안 다시 올라왔어요. 그거 안 되겠네?
뭐가?
안 되겠네요? 그것도?
그런 억지로 쓰지 말어.
뭐 억지에 뭐 억지요?
<laughs> 억지란 단어 나왔습니다. 억지. 억지, 그 생떼와 비슷한 거죠. 생떼. <laughs> 때를 쓰는 거죠. 지금 어떤 내용입니까? 그 언더샤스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원래 그 언더에서 투수 길이가 똑같아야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안성수 투수가 왼쪽을 걷었는데 그걸 이제 우리가 어필을 해서 심판이 똑같이 해라라고 이제 어필을 한 상태인데 이수 감독께서는 투수가 하는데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 같고 지금도 똑같아야 됩니다.
아. 아, 네. 예. 네. 지금 규정은 어떻습니까? 아, 똑같아야 되는군요.
네네.
이 공간이 말이죠. 지쳐있는 그 안성수 투수에게 혹시 도움은 될지 도움이 될지 어떻게 될지 말이죠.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이것을 최화영 루심한테 뭔가 어필을 해서 무슨 판정을 뒤집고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이제 조계현 오 번 타자입니다. 어제 현재 사 할 육 분 칠 리로 타격 삼 위, 주자는 이 루와
그래서 이제 경기가 중단됐다가 어, 속개가 됐습니다.
네.
자, 여기서 아, 병살타.
병살타나.
예.
저런 병살타를 치다니.
여기서 병살타를 친 선수가 바로 <laughs> 네.
아, 조계현이네요. <laughs>
에, 감독이 어필을 해서 시간을 벌었다는 것이 더블 플레이를 갖다 유발시키지 않았느냐, 에, 그런 마음도 드네요.
네네.
자, 밀어치려고 의도는 하셨던 것 같은데.
저 때는 투수 타자를 같이 하니까 이제 경기를 회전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체력적인 부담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공격 팔 대 오 석점으로 지금 지고 있는 북일의 공격.
하하. 야, 또 그런 문제군요. 왜냐하면 조계현 선수의 언더사스도 오른손은 길게 내려와 있고 <laughs> 왼손은 짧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네.
괜히 신경전이에요.
자, 이희수 감독이 또 나와서
제 언더사스에 대해서 어필하는 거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제 쟤도 걷었다 이런 거죠.
그렇죠, 그렇죠. 똑같이 해라 뭐 이런 어필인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이렇게 되니까 또, 아, 조계현 투수도 질 수 없죠. <laughs> 네.
참 못됐네요.
<laughs> 예.
<laughs> 고등학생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지.
<laughs> 그냥 배짱이 있는 거죠, 뭐.
스트라이크.
제가 뭐 앞서서도 조계현, 어, 선수가 만약에 프로에 직접 진출했어도 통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게 당시 이제 프로야구 타자층도 그렇게 두텁진 않았거든요.
아, 그래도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보니까 학생 야구하고 성인 야구하고는 기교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네. 아,
그게 경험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아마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갔으면 쉽지 않았을 것처럼 보여집니다.
네.
제 눈에는.
어, 당시에 그 직구 스피드는 지금 만약 스피드건으로 잰다면 한 어느 정도 나왔나요? 최고 스피드가요?
그때는 이제 경찰분들이 그 속도 위반 잡으려고 찍었던 스피드건이 있었거든요.
네네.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걸로 쟀을 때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백오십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까지 나왔고요.
아, 그러면 뭐,
그래서 공을 챌 때 이 탁, 이 손에 걸리는 소리가 어, 조금 더 보태고 보태면 정말 백 미터 전방에서도 들릴 정도로 이게 그 정도로 공들을 잘 뿌렸죠.
네. 아, 백 미터 전방에서 어떻게 들립니까, 이게? 안 들리지.
그래서 이제 예, 그 우리 선배들 얘기 들어보면 정문에 들어오기 전에 잠깐 쓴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소리가 딱딱 소리가 들리면 아, 이거는 조계현이가 던졌구나, 이건 이동석이가 던졌구나, 피칭하고 있구나, 그걸 어, 알았다 하더라고요.
예. 예. 네. 어.
석점을 앞서고 있는 사 회 말 군상의 공격입니다. 원아웃의 런너 서드. 군산상고의 팔 번 타자 라이트 필더 이동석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동석 선수, 이제 프로에 와서 이제 노히트 노런도 했던 선수죠.
이동석. 네네.
이동석 선수가 동기인가요?
학번은 일 년입니다.
아, 나이는,
팔십이 년에는 이동석 삼 학년, 조계현 이 학년.
네. 아,
예, 예. 그, 그 이상은 묻지 마세요.
근데 초등학교 때는, 아, 그 뭐, 아, 이거 유급, 그, 꿀, 꿀은 거 다 알아요, 그거.
아, 좀 복잡해집니다.
<laughs> 친구 아니에요, 친구.
이동석 선수입니다.
어제까지는 이 할 삼 푼 육 리로 타격 십 위에 있었습니다.
자, 협격 완전 플레이.
자, 그러나 스퀴즈가 실패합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바깥쪽에 낙차 큰 커브를 던졌다는 것이 삼 루 주자를 잡았어요. 이동석 선수가 배트에 맞춰주질 못한 것이.
어, 세이브인데 아웃했네.
당시에는 좀, 어, 심판 판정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제 타이밍으로 많이 판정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판독이 있었으면은 뭐 한 서너 개는 경기당 바뀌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
그럴 수도 있죠. 왜냐면, 예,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아무래도 좀, 예.
근데 이제 뭐 타이밍으로 하는 것도 뭐 당시에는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예, 맞습니다. 역시 우리 김현태 아나운서께서 그 야구에 대한 지식이 제가 잠깐 잘못하면 제가 이게 곤경에 처하겠어요.
예. 근데 전
굉장히 지식이 확실하십니다.
옛날 거만 많이 합니다. 옛날 거.
아,
<laughs>
투원에서 이제 육 구 맞게 될 이동석 팔 번 타자입니다. 제이 육 구 스윙 쓰리아웃 체인지.
사 회 말 군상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이 응원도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날 응원했는데 그거 이제 복귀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거 또 온 거 아니에요.
참 대단한 게 야간 경기를 했다가 그날 경기가 끝나고 시골로 내려갑니다.
네. 그렇죠.
군산으로.
가야죠, 뭐.
그 다시 올라오는 거거든요. 워낙 인원수가 많으니까.
어, 막, 예. 그때는 이제 뭐, 이 서해안 고속도로 이런 게 없을 때니까 <laughs> 오래 걸릴 때거든요.
없을 때입니다. 네. 서울에서 군산까지 가려면 네 시간 반 정도 걸렸대 시대니까요.
예. 예.
그 열정이 그 참 대단한 거죠.
네.
감사한 분들입니다. 참. 네.
조계현 선수 지금 이 학년 학생인데 뭐 구 회까지 오는 동안 예, 역시 끝까지 말이죠. 자기 페이스를 잃지 않아요.
자, 지금 이제 구 회 초.
득점을 지고 있는
자, 뭐, 조계현 당시 투수 대단합니다, 지금.
마지막 독일고등학교
이틀 연속. 자, 당시에 이걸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그 어깨가 아프진 않았습니까? 어떻습니까? 아팠는데 참고 던지는 건가요?
음, 상황 자체가 내가 어디 좀 피곤하고 아파도 그걸 느끼지 못하고 게임에 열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
네. 네.
그래서 아, 아픔을 느끼지 못하고 대회가 끝나야 아, 어디가 조금 안 좋구나라고 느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제가 힘든 표정을 지으면 아마 학교에서 전에는 그 해병대 조교가 오셨지만 다음에는 유디티 특수부대 조교가 올까봐.
네. <laughs> 네.
조계현 투수 지금 사력을 다해서 완투를 하고 있습니다. 김광현 이 번 타자 제삼 구 쳤습니다. 서드 잡았다. 정면 포시에서 아웃.
지금부터 아웃카운트 하나하나는 정말 희비가 교체가 되는 그런 아웃카운트가 됩니다.
제오 구 스트라이크 아웃.
자, 이제 드디어 서력을 얼마 남겨놓지 않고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네요.
벤치타 백동현 제일 구 쳤습니다. 쇼 정면 포시에서
자, 유격수 쪽. 자, 일 루에.
끝났습니다.
자, 근데 이 일 루수가 왜 더그아웃 쪽으로 갈까요? 이게?
저 때는 우승을 하는 순간에 <clears throat> 관중분들이 다 내려오셨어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오래 있으면 이제 관중분들이 약주도 한 잔, 한, 한, 한 분도 계시고 이래서 잘못하면 눌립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빨리 우리는 더그아웃 쪽으로 숨자 이래가지고 했던 기억이 나요.
아, 네.
군산상업고등학교 제삼십칠 회 전국고등학교 야구 선수권대회 최종 재경기 최종 결승전에서 전국을 제패했습니다. 청룡을 처음으로 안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결승전 경기가 끝났을 때는 관중들을 들어가게 해줬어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관중들이 들어오는 것이 그, 자, 그 저기 아닙니다.
아, 지금 이렇게 모습을 보니까 참 정겹네요.
<laughs> 네.
예.
가장 어려웠던 고비는 어느 때였습니까?
자, 인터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군산상고란 건 참 누구도 감당하기 힘든 훈련을 제가 지금까지 쌓은
아, 감독님이 이실직고 하시네요. 예, 누구도 감당하기 어려운 훈련이라고.
오늘의 그 영광이 오는군요.
어떤 마음으로 공을 던졌어요?
저희가 대통령 때 천안 북이란데 일 차에서 졌거든요. 그래서 그 게임 치고 가가지고 사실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저희가 어제 일 대 일로 비겼잖아요. 근데 오늘은 사실 자신 있었어요.
참 촌스럽네요.
왜 그러냐면은 저희 안성수가 계속 완투를 했고, 그에 비해서 저희는 이제 제 삼 학년 이동석 형 피처가 있고, 제가 피처가 저희는 아직 있기 때문에 선수로서 부담이 없이 그냥 자기 있는 실력과 정신력으로 끝까지 해가지고 이 좋은 성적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말투도 촌스럽고 생긴 것도 촌스럽고
아무튼 이 당시에도 고등학생이 한 인터뷰 치고는 굉장히 내용도 있고 뭐 얘기를 참 그 잘한다 뭐 이러한 평가를 많이 받았던 그런 인터뷰였습니다.
훈련량에서 나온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설욕은 했고요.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어, 청룡기에서 대통령배에서 졌던 걸 설욕을 했고, 안성수 선수 얘기도 조금 해야 되는 게 조계현, 안성수 정말 그 멋진 라이벌이었네요. 와, 예, 멋진 라이벌.
아, 좋은 투수였고요. 어, 제가 저 때도 어, 배울 수 있었던 거는 물러나지 않고 공격적으로 혼신의 힘을 다한다는 거.
예. 네.
어, 그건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당시에 안성수 투수한테 그런 부분에서 지지 않으려고 저도 굉장히 달금질했던 그런 기억들이 조금 새록새록 나기는 합니다.
네. 군산에서 이제 카퍼레이드도 했고, 그 다음에 그곳에 이제 여학생들한테도 상당히 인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때 당시 제 기억으로는 군산 인구가 십사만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나오면서 야, 군산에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 할 정도로 다 나와서 환영을 해주셨어요.
어, 그렇죠.
그래서 당시 저희들은 한눈을 팔 수 없었고 야구의 모든 걸 바칠 수밖에 없었고 그랬던 군산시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때 여학생들도 조계현 선수는 다 알았죠?
유명했죠.
네.
유명하고 저도 좋아했던 소녀 팬들도 많았는데 저를 한번 보면 다음부터 안 옵니다.
<laughs> 네.
싸납게 생겨서 못생겨가지고.
어, 그러면, 어, 그러면 언제 좀 얼굴이 유해지셨나요?
그게 좀 안타, 안타까웠죠.
그 대학교.
아, 지금 좀 유한가요?
아, 그렇죠.
아유, 감사합니다.
뭐, 네.
네. 이제 은퇴하고 나서 지도자하고 어린 선수들 이렇게 대하고 또 뭐 단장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좀 펑펑 없어진 것 같아요.
아니, 그럼 저는 다행이네요. 그 유해진 단을 만나서.
감사합니다.
<laughs> 만약에 그 전부터 좀 이렇게 너무 독하게만 운동을 안 하셨으면 정말 인기가 많았, 많으셨을 것 같은 게 노래를 굉장히 잘한다는 얘기를 그 손범수 아나운서한테 들었어요, 제가.
아, 목소리가 이래서 노래 잘 못하고요.
한 달, 어.
소주를 한 잔 먹으면 그리움 두고서 가지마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떠나둘 순 없나.
<laughs> 무려 삼진을 열여덟 개 잡았습니다.
아, 종이 비행기를 던졌는데 어, 그게 바람을 타고 마운드 앞에까지 날라왔어요.
네. 아, 네.
이 자리를 빌어서 고등학교 때 상대했던 타자분들께 죄송합니다.
<laughs>
왜냐면 모습이
네.